투코 라일라이 무조건 가야 돼.
<laughs>
안됐다. 오늘 올해 안에 깨박이 형 열흘 보내야겠다.
야야 이거 뭐냐 좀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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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<laughs>
<laughs>
헬 빠지겠는데?
어?
어? 어?
핸디캡 줬다.
그러니까 내가 저러니까 저 새끼 병신, 병신이라는 거야.
와, 게이득 받았고 뭐하는 짓. 아.
이 새끼 집에 안 간다고?
가잖아.
미드 정글 노플.
이러면 이득인데? 볼 라인 밀면 돼.
어 이거 bottom bottom 받아
그렇게 이득 아닌데요?
아니야?
먹으면 돼. bottom 받아 먹어.
그 이득은, 아, 이득 절대 아니지.
아 이게 내가 여기 그냥 숨어 있을 걸. 용 먹, 용 그냥 먹을 걸.
종국이 실화냐?
어, 여기서 싸워가지고.
야.
사장 그 살짝만 사려봐. 간다.
오케이 오케이.
갈게. 나 기동신이라 물 수 있어. 아 뺀다.
조지 약간 시, 약간 신났거든?
아 이거 친다 이거. 아 이게 주기 싫은데?
갈게. 아 안 되겠다.
아 씨발.
어, 안돼 안돼 안돼.
아 까비. 얘 랜턴 보고 있을게요.
미드 스펠 뭐 있어? 상대?
풀은 없을 듯?
잡을 수 있어. 공, 너한테 공 날릴 거 아니야?
응. 얘 블루 줘가지고 계속 밀어요.
Top?
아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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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<laughs> Easy, cute, cutie, cutie baby.
아 맞았다. 얘네 이제 풀 돌았을 듯?
씨바 top만 오네 개새끼.
top이다 top이다.
좀 꺼져라 개새끼야 좀.
아 나도 야 나 나도 top만 top만 막아줄게.
그만해라.
기다려봐.
가야 돼, 이거 나.
아이 크 없어.
아, 그래도 가야 돼, 가야 돼. 얘 스펠 좀, 스펠 좀.
아 못 가 못 가.
스펠 돌아왔을 거야 다.
아마 다 있을 듯?
귀환 존나 멋있었어요. 그냥 일 호 죽일 거 알고 예측샷.
바닥쓰기라. 야야 이 새끼 뭐하냐?
걔 노플 자르반.
잠깐만, 노궁이다. 이거 올라와줘야 돼. 이거 올라와줘야 돼. 위에, 자, 위에, 위에, 위에.
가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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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줄게.
아니, 이거, 아니, 아니.
이 새끼 잡아야 돼. 이거 잡아야 돼.
잡아 잡아 잡아.
아니.
야 용까지 용까지 용까지.
Nice, nice, nice. 야, top 간다. 야, mid 한 라인
텔컴.
얘가 눈치 좀 보네.
밀어줘.
오케이. 야 미드 노플이다.
으흠. 이, 이거, 이거 지피엘, 아, 지엘피 치면 그냥 저.
아 정령 먹고 미드 타워 부셔야 되겠다.
야 미드 민다 이거.
어.
미드 차이, 미드 차이, 야이야이야.
야야야, 선 넘는다. 어디까지 가냐? 야, 어디 가냐?
어디까지 가냐 너? 그거 맞냐 너 그거? 풀 쓰라 그래. 어, 풀 쓰라 그래.
풀 쓰겠다.
<laughs> 병신 같은.
<laughs> 전령 자동 쓰네 우리 거죠? 안 오나? 야, bottom!
아. 아, 진짜.
형 top 쓰자 전령.
얘, 럭스 노플?
그거 부셔.
아까.
어, 부시고 쓸 거야.
이 차에, 이 차에 박아버리게. 뭐야?
아, 진짜 어렵다.
올라갈게. 나 올라가는 중.
럭스 노플이고.
어, 종호가 뭐하냐? 아, 종호가 형 왔다. 일로와.
<laughs>
뭐가? 이 인간이냐 니가?
아, 서포터 걸렸어. 사다리.
올 것 같은데 제라스?
온다, 온다.
온다 온다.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.
들어가시고요.
존마탱 두루두루 두루 가시구연.
어, 이거, 이걸 왜 이렇게 들어오지? 미친놈이신가?
가는 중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한 번 더, 한 번 더, 꽝!
아!
아, 아깝다.
아, 럭스 피 딱일인데.
얘 노플 얘 노플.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나이스.
어, 나 살려줘 살려줘. 한 번 더 한 번 더. 어 그렇지.
아!
아! 아, 이거 피 딱일인데. 아, 그냥 평타 칠 걸 그랬나?
야, 피오라 이거 다음 삼 일치지. 카이사가 뭐.
아니야 그냥 올라프 먹어. 그렇죠 그럴 바에.
어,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내가 크는 것도 나, 나 배드.
나쁘게.
올라가줄게. 럭스 간다. 이거 와줘야 돼, 이거 와줘야 돼.
아이고야 아이고야.
아이구야, 꿀딱이, 꿀딱이, 꿀꿀딱이.
깨박이 뭐하노?
오랜만에 정글 포캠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씨발! 야, 존나 세네?
얘 킬 좀 많이 먹었어.
신세기 왜 이렇게 세노? 아 씨발. 아 이거 스템 보고 깝칠까. 왜 이렇게 세노 이거?
야, 자르반 여기 있다. 와볼래?
가자, 가자, 가자.
So easy.
나 보시다. 나.
아, 너네 게임 던지냐?
따긴 땄어, 따긴 땄어.
시원하게 말아먹는데요?
따긴 땄어, 따긴 땄어.
아니, <laughs>
야, 야, 디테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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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테일. 올라프, 올라프, 올라프. 야, 회사 빨리, 씨발 새끼야.
럭스부터. 나이스. 선풀 뭐야?
제라스, 제라스.
나이스.
죽겠는데?
나이스.
아, 여기 이래, 이래, 이래.
이래. 저, 저 벌레 온다, 벌레.
플래시로 들어오겠다.
어어, 큐, 큐, 큐. 수천?
선 넘네 이거.
뻥.
<laughs> 뻥이요.
<laughs> 여구이.
아, 이거 안 걸어.
감자. <laughs>
<laughs> 깜짝이야.
감자. 감자 타고 불감자 됐는데? <laughs>
안 같다.
이렇게 안 걸어.
용 나왔습니다.
선 넘네.
이거 드시고 오세요.
야, 나 bottom 간다 이제.
야이야이야이야이야호.
<laughs> 미친.
슬로우.
야, 저 top라인 꿀맛이다.
에, 지나가 되냐 이거? 지나가 되네. So easy.
야, 왜 이렇게 아파? 야, 이 미포 씨발 좆됐다.
존나 아프다니까. 나 그렇게 됐다니까.
아니, 네 명 있어야 돼. 사장 되는 거 맞아? 세 명인데?
아,
시원하게 던졌네요.
괜찮아. 벌레가 먹어봤자 벌레야. <laughs> 당신
뭐, 근데 많이 세긴 하다. 팔 킬이나 먹어.
당신
아 열받아가지고.
아, 벌레 벌레 새끼야.
어, 씨발, 뭐야?
아니, 근데 제라스 궁을 세대 다 맞았는데?
무빙이란 게 없어 저 새끼는.
야, 열받 열받아가지고 가시감옷 가시감옷 일시불로 샀다.
이거 가는 중? 아, 근데 뚫리긴 하겠다. 어, 죽겠는데? 이거 가져야 돼.
야, 와드가 없냐? 타줄라 해도.
다 와드네.
야, 내가 미포 잡을 수 있냐 이거?
야, 피오라야, 그거 맞냐?
다 왔다. 나 일단 가는 중.
너 그럴 거면 피오라 왜 했냐? 씨발 새끼.
양?
야야야야.
종욱이랑 차이가 없다.
게임 비벼진다 이 씨발 새끼야.
아 오케이 오케이. 텔 있어 텔 있어 텔 있어.
<laughs> 아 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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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미 우리 이미 지고 있어.
뭐하냐. 그래.
킬스코어랑 힘 많이 까놓을게 이거.
아, 아깝다.
피오라 완피 피오라 완피
야, 좁은 데서 싸우면 안 된다.
야 먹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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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먹자. 용 먹자 용 먹자.
피오라 완피 피오라 완피 피오라 완피. 먹어 먹어 먹어. 피오라 완피야.
어, 왜 맞냐? 발 뺀 거 같은데?
자르반 빠졌어. 이거 빠졌어.
야, 사용이야. 대가리 대.
자르반 이거 빠졌어.
확인. 딱대. 야 바로 가도 돼. 야 버려 저 새끼. 씨발 새끼 저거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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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야 제라스 노플 제라스 노플.
확인 확인 확인.
야, 수호천사 빠졌고. 자르반 피 없다.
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.
아, 나 근데 그게 없다. 나 와드, 나 와드 없다.
야 괜찮아 괜찮아. 이거 내가 여기서 이거 여기만 밝혀줘봐. 여기만 밝혀줘봐. 있나 나도. 오케이 오케이.
저것도 없어.
아 이거만 이거만 이거 이거만 지고 가자.
아, 가는데, 가는데? 카이사 없어, 카이사.
가자 가자. 나이스. 좋은데? 나이스
그걸 왜 쓰냐?
나이스.
뭐야? 이런 발언이지? 바로 가야지.
이 모든 게 나로부터 시작된 아주 기가 막힌 피오라 스노우볼.
아르마, 나 노강타.
나 자르바랑 놀고 갈게. 아, 나 자르바랑 놀고 갈게.
나 노강타. 나 노강타.
자르바랑 놀고 갈게.
아, 나 자르반
자르반을 물로 가줘.
아,
보러 가줄게.
나 노강타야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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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내가 갈게.
노강타야. 노강타. 나 노강타. 자르반 때려줘.
이거 보셔봐.
노강타야. 나 노강타. 안 쏘.
슬로우.
기다릴게. 기다릴게. 안 칠게. 안 칠게.
봐봐.
나 노강타야.
노강타라, 노강타라며.
때리지 마. 아, 제발. 나이스
와 나이스.
어.
나이스. 오,
야,
씨발 살.
좆될 뻔했다 이거.
노강타라는데 지원아, 좀 기다려라, 씨발 새끼야.
주원아 이 개새끼야.
응.
아, 나 Q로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지.
아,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, 개.
아이 씨발.
먹었잖아!
아니 씨발 새끼야. 제정신이야?
먹었으면 됐지.
<laughs> 무슨 대치가 아니라 위험했잖아.
개새끼야. 내가 이거 천에서 한 대라도 더 때렸으면 제라스 뻔했어.
저 새끼 아주 저 새끼 아주 웃긴 새끼네.
개새끼야.
대단한 새끼야, 이거.
큰일 날 뻔했어 이 개새끼야.
새끼 억장 무너지는 소리 하고 있네.
가자, 랜턴 봐줄게. 좀 벌려.
야, 내 파랑파랑 아이템 어때? 칭찬 좀. 존나 매력있지.
아 뭐야.
야, 씨발 몰라. 텔 탄다.
혼자 영화를 찍고 있네.
궁극기 발사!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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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땅빵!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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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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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슬로우! 탕! 탕! 팡! 바베큐 통구이 씨발 새끼들.
Nice! 지지!
네네.
Nice nice nice!
나이스!
아, 로드 꿀 빨았다.
아, 꼴 빨았다.
또 뺏겼나다!
You get me high, Oh yeah, be by my side, baby, yeah. Only you can save me.